하루 한번만 먹어도 간이 되살아나는 음식 네 가지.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. 첫째, 아보카도. 아보카도는 불포화 지방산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손상된 간세포를 보호하고 간 기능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글루타치온은 간 해독 효소를 활성화하고 지방이 간에 축적되는 것을 줄여 지방간 예방에도 유리합니다. 둘째, 비트. 비트는 베타레인, 폴리페놀, 질산염 성분으로 간 기능을 돕는 대표적인 뿌리 채소입니다. 특히 베타레인은 간세포를 보호하고 담즙 분비를 촉진해 지방 분해를 돕습니다. 셋째, 연어. 간 수치 상승의 핵심 원인 중 하나는 염증입니다. 연어 같은 지방이 많은 생선에는 오메가쓰리가 풍부해 간 지방 축적을 줄이고 염증을 완화합니다. 넷째, 레몬. 레몬, 라임 등의 구연산은 간에서 생성되는 담즙의 흐름을 돕고 독소 배출을 촉진합니다. 공복에 레몬수 한 컵은 담즙 분비를 자극해 식후 소화를 돕고 간 피로감을 낮춥니다.